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서근린공원은 대구 동구 동호로의 신도시로 조성된 곳에 학교와 아파트 단지가 밀집한 지역입니다. 넓은 휴식 공간은 물론 저마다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봄의 화신들이 만발하여 시민들에게 환한 웃음을 준다기에 이종권, 김익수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구 동구 동호로는 최근에 조성된 혁신도시로 학교, 아파트 및 각종 편의시설이 함께 조성되었고 신서근린공원이 있어 주민들이 계절이나 시간을 가리지 않고 많이 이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공원에 들어서면 편의시설보다 아름답게 피어난 붉은 홍매화와 노란 산수유가 하늘을 가릴 정도라서 시선이 쏠리고 울타리처럼 개나리꽃이 만발하면서 봄 동산을 마음껏 단장하고 있었습니다. 막 피어나는 수양버들의 파란 새싹을 시기나 하는 듯 고귀한 자태를 자랑하는 자목련이 바람에 천천히 손을 흔들면 동백이나 순백의 목련까지 시민들을 향해 웃어주니 아름다움에 취해 탄성을 지르고 입가에 미소가 저절로 납니다. 봄바람에 실려오는 향취를 찾은 가족들의 나들이에 꽃보다 싱싱한 학생들의 가벼운 발걸음까지 공원을 그득 채우는 봄 동산의 향긋하고 훈훈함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머지않아 달콤한 맛과 함께 푸짐한 과일로 식탁에 올라올 살구꽃과 복사꽃을 부지런히도 찾아다니는 꿀벌들까지도 서로를 축복하는 듯 봄을 채우고 있는 신서근린공원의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